고등학교 1학년 학생이 학교 시험 보면서 다 가능했겠느냐. 부모의 도움을 받아서 허위로 한 것 아닌가.
한동훈 후보자의 자녀가 논문을 썼다라고 하는 거는 제가 그걸 다 찾아봤습니다. 단언코 이건 논문 아닙니다.
내가 일일이 다 얘기 안 하는데 <laughs> 100가지도 넘을 것 같아요.
경찰과 공수처는 한동훈 후보자에 대해 즉각적인 수사를 개시해야 합니다. 한동훈 후보자 자녀의 드러나는 비위 의혹, 조국 전 장관은 포악한 악어 앞에 작은 송사리였습니다.
예, 한동훈 사과 요구에 어정쩡 정정. 금요일 뉴스탑10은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인천의 한 국제학교에 다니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딸을 두고 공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 지자체가 상을 준 적이 없다더라, 혹은 입시 스펙을 쌓으려고 노트북을 기증한 것 아니냐, 각종 의혹 제기에 한동훈 후보자 측도 한 발도 물러서지 않고 조목조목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민주당 인사들을 향해 사과까지 요구했는데요. 먼저 유시민 전 이사장 재판 출석할 때 한동훈 후보자의 발언부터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없는 죄를 만들어서 덮어 씌우는 것은 민주국가에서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거 정확하게 이 정권이 저한테 한 일 아닌가요? 그리고 없는 죄를 만들어서 덮어 씌우는 것만큼 있는 죄를 덮어 주는 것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 한동훈 후보자의 청문회가 있는데 그 직전까지 여러 공방이 있습니다. 먼저 이현종 의원님, 한동훈 후보자 측이, 정확히 얘기하면 한동훈 후보자가 의혹의 해명 반박을 넘어서 허위 사실을 올린 민주당 인사들 향해서 사과까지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거의 뭐 파상공세라고 할 정도로 한동훈 후보자에 대한 이제 공세가 여당 의원들이 자료를 제공하고 일부 언론들이 이제 그걸 쓰고 하면서 상당히 이제 공세가 치열한데요.
예.
지금까지 나온 결과를 결론적으로 보면 썩 그렇게 먹히진 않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몇 가지 중요한 팩트와 사실관계들을 이제 이게 잘못 확인함에 인해서 상당히 신뢰성이 떨어졌고, 더구나 이제 한동훈 후보자 지금 자녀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그리고 이제 국제고를 다니고 있고, 아직 이게 자체가 지금 이용된 게 아니고 이용될 가능성이 있다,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이제 공세를 벌이는 것 같은데.
입시에 활용될 수 있다.
그렇죠. 활용될 수 있다는 것만 가지고 이제 하는데, 뭐 사실은 기사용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조국 전 장관 사례와는 전혀 다른 지금 사례인데, 어쨌거나 지금 그런 어떤 우리 국민들 머릿속에 다들 남아 있기 때문에 자녀의 여러 가지 스펙 이런 것들 가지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국내 어떤 학교 진학이라면 뭐 이런 이제가 좀 덜한데, 외국 대학을 진학하는 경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대학 입시하고는 좀 다릅니다.
예.
많은 스펙들이 필요하고 많은 또 활동 내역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사실은 이제 만든 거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입시 절차다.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 기준으로 우리나라 대학 기준으로 할 경우하고는 좀 다르게 외국 대학들은 뭐 에세이나 그다음에 뭐 이런 자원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 근데 이 학생이 그런 걸 어떤 면에서 보면 이제 이용하지 않는 단계란 말이에요. 이제 그런 단계에서 지금 이런 의혹을 제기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까지는 이 공세가 그렇게 쉽게 먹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동훈 후보자 측의 입장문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송영길, 최강욱, 조국 딸이 뭐 서울시로든 인천시 의회로든 수상 사실이 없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 미성년자를 상대로 아니면 말고식 허위 사실 유포에 사과를 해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부분에서 사과를 요구한 건지 한동훈 후보자가 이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지옥문이 열리게 될 것이다. 보수 언론 한동훈 후보자의 딸을 천재소녀 찬양 기사를 낼 것이다. 혹은 최강욱 의원은 상을 준 적이 없는데 받았다고 하면 청문회 전 자택 압수수색이나 압수수색을 하는 게 윤석열 당선인과 한동훈 후보자의 공정과 상식 아니냐. 뭐 아까 한동훈 후보자가 없는 죄도 뒤집어 씌운다라는 표현을 썼는데 한동훈 후보자 시각은 다소 그렇기 때문에 사과까지 요구하는 것 같더라고요.
우선 이제 저 문제가 됐던 상 받았는가의 여부는 서울시장상과 인천시장상이라고 인터뷰에 나왔다고 하기 때문에 최강욱 의원실에서 서울시에 그걸 자료를 요구했고 초기에 서울시가 그 자료를 다시 제출하는 과정에서 서두르는 바람에 114명의 전체 수상 내역이 누락된 걸 모르고 해당 사항 없다는 걸로 회신을 한 겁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최강욱 의원 측에서는 당연히 이제 옳았구나, 제대로 걸렸구나 생각하고 바로 이제 조국 사태를 소환해서 조국과 똑같은 가짜 수상이 아니냐라는 걸로 지금 몰아갔던 것 같고요. 그것이 또 대대적으로 언론에 또 많이 보도가 됐고 그 언론에 나온 걸 보고 조국 전 장관은 다시 또 자기의 또 이 SNS에 올려가지고 저렇게 또 비아냥거렸고 송영길 대표도 저렇게 지금 강한 공세를 펴고 있는데 아까 이현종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팩트를 다 체크한 결과 팩트에 부합하는 것으로 다 지금 결론이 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조국 전 장관까지도 사실은 자기 SNS에 다시 정정의 글들을 공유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걸 보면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한동훈 후보자가 얼마나 못마땅하겠습니까? 반드시 끌어내리고 싶은 대표적인 사람이지만 이러저러한 자료를 통해서 청문회를 준비하고 의혹들을 제기하는 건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고 야당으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그 과정에서 정확히 교차 체크를 한다든지 사실 여부를 정확히 판단하고 확인해 본 다음에 정치적 공세를 해도 늦지 않을 텐데 섣부른 몇 가지 의혹을 막 부풀려 가지고 프레임을 씌우는 것 같아서 돌아온 화살이 된 지금 격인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조국 사태는 가장 우리가 국민들이 분노했던 게 위조, 그다음에 가짜, 이것을 실제로 입시에 적용해서 입시의 부정적인 과정을 통해서 입시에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내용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지금 현재 고등학교 2학년을 다니고 있는 여학생의 이러저러한 적극적인 대외활동과 봉사활동과 학습활동에 대한 여러 가지 결과물들이 물론 다른 사람 눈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했다는 것이 눈에 들어오긴 합니다만 그게 불법적이거나 또 스펙 쌓기거나 특히나 한동훈 검사장이 검찰로 있으면서 아버지의 경력이나 아버지의 지위를 이용한 아빠 찬스 활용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예.
그러면서 보면 전혀 다른 질의 것인데 비슷한 어떤 잣대로 이렇게 소환시키기 위해서 무리하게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현재로서는 의혹이 사실로 드러난 부분은 뭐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조국 전 장관도 한 발 물러선 걸까요? 조국 전 장관이 과거 딸 문제를 사과했던 모습 잠시 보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제 인생을 통째로 반성하며 준엄하게 되돌아봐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개혁주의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했지만 아이 문제에는 불철저하고 안이한 아버지였음을 겸허히 고백합니다. 당시 존재했던 법과 제도를 따랐다고 하더라도 그 제도에 접근할 수 없었던 많은, 많은 국민들과 청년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고 말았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참으로 송구합니다.
조국 전 장관이 그러니까 상장을 서울시는 애초에 준 적이 없다고 했다가 나중에 알고 봤더니 줬었더라. 이 정정글만 공유했다. 한동훈 후보자는 사과를 요구했는데 뭐 사과까지는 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정정이라는 것은 사실관계가 잘못됐을 때 이 사실관계를 바로잡는 과정 아닙니까? 그러니까 조국 전 장관이 그 이전에 공유했던 글에 따르면 서울시장상도 받지 않았고 인천시장상도 받지 않았는데 마치 받은 것처럼 허위로 이력을, 그 수상 실적을 기재한 거 아니냐. 근데 이런 내용을 페북으로 공유를 했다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서울시에서는 이 누락된 착오로 이미 밝혀졌고 인천시의 경우에는 박남춘 인천시장이 직접 해명을 했습니다. 인천시장 명의로 수상한 적은 없지만 인천시 산하기관 그리고 인천시 의회 의장상을 받은 적이 있다라고 이 사실관계를 바로잡았는데 이 내용을 이제 이 조국 전 장관이 공유를 한 겁니다. 이 공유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이 사실관계가 처음에 공유했던 내용이 잘못됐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좀 시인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예.
적극적인 어떤 사과 표시라기보다는 뭐 마지못해서 인정하는, 조금 뭐 미안하다, 쏘리 뭐 이런 정도의 이 뉘앙스가 담긴 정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말씀하셨던 것처럼 조국 전 장관 말고도 지금 다시 인천시장 재선을 노리고 있는 박남춘 현 시장도 인천시장상은 시의장상이고 2020년에 인천시 위탁기관 센터장상임을 확인해 정정한다. 일단 청문회 앞두고 이 기싸움에서는 일단 번번이 민주당 인사들의 의혹 제기가 좀 안 먹히고 있거든요.
이번 같은 경우는 일종의 좀 뭐 해프닝이라고 봐야 되고 또 이제 한동훈 후보자를 낙마시켜야 된다라는 이제 그러한 어떤 생각 이런 것들이 강하다 보니까 그 부분이 좀 이렇게 표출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 배경에 이제 서울시와 인천시 측에서 처음 초기 단계에서 확인하는 과정에서 서울시 쪽에서도 그런 사실이 없다, 해당 사항 없음 이런 회신을 했고 인천 쪽에서도 처음 단계에 그렇게 되면서 그 부분이 이제 바로 SNS에 올리고 그 부분을 또 가지고 공세를 취하면서 이 부분이 상당히 이슈적으로 커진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이후에 어쨌든 바로 이제 박남춘 시장 같은 경우도 4시간 만에 다시 정정을 해서 확인을 추가적으로 다시 올린다라고 정정을 했고 서울시 관련한 부분도 이제 서울시 측에서 지난해 5월 5일 날 시민상 받은 114명이 통째로 누락된 그 부분에 이제 해당이 된다라고 정정을 하면서 이 부분이 바로 잡혀진 뭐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청문회 과정과 관련된 일종의 좀 해프닝성 아닌가 뭐 이 정도로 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한동훈 후보자 측의 이런 강경 대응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의혹이 추가로 나오면 민주당 의원들은 곧바로 파상 공세를 퍼붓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동훈 후보자의 딸이 입시 컨설팅을 받았다는 그 의혹입니다.
우리나라 일반적인 우리 고등학교 2학년 정도의 수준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과는 상당히 이례적이고 상당히 좀 특수한 경우인 것은 맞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에 이제 고등학생 딸을 둔 어떤 부모들이 딸이 다니는 고등학교에 기부를 하고 싶은데 그 학교와 기업을 연결해 줄 수 있는 부모가 몇이나 될까요? 국회의원이 저도 안 됩니다.
단언코 이건 논문 아닙니다. 단언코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걸 논문이라고 하는 거는 진짜 양심 없는 겁니다. 이거는 소위 그냥 저널이라는 곳에 게재한 그런 학교 숙제 정도 되는 내용입니다. 한동훈 후보자의 그 자녀가 이걸 바탕으로 아직 입시나 이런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조국 장관의 그 자녀 문제와 동일선상에 놓기는 어렵다.
어떻게 고등학생이 논문 수준의 글을 쓸 수 있냐, 뭐 아빠 찬스 엄마 찬스 쓴 거 아니냐는 의혹 제기에 이준석 대표까지 나서서 단순 에세이 수준이고 논문이 아니다 이렇게 반박했었는데요. 그게 어제까지 상황이었다면 오늘 또 다른 한겨레 신문의 의혹 보도가 있습니다. 딸 컨설팅 받은 적 없다는 한동훈 후보자 해명과는 다른 정황. 한 후보자의 딸이 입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소규모 저널을 공동 설립하는 등 미국 명문대학 입학을 위한 스펙 쌓기 힘써온 정황이 드러났다. 그러니까 한겨레의 의혹 제기는 한동훈 후보자의 딸이 입시 컨설팅을 받았다. 뭐 이 부분을 좀 의혹 제기하고 있네요.
우선 저 기사가 사실이라 하더라도 저거 하면 안 되나요?
아니, 예를 들어서 제 주변에도 뭐 국제고나 과기고 다니는 학생들이 있는데요.
예.
요즘 과학고 같은 경우는 보면 거의 대부분 원서로 공부를 합니다. 저도 깜짝 놀랐어요. 원서로 이 저 물리나 화학 같은 것도 다 공부를 하고 이 지금 article하고 이 이제 에세이를 지금 구분 못하는 것인데요. 논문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서 좀 분량도 꽤 되고 이게 또 예를 들어서 어떤 인정기관의 인정을 받은 건데 요즘 이 그 고등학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과학고나 국제고 같은 경우는 영어로 에세이를 많이 씁니다. 지금 한동훈 후보자 딸이 썼다는 게 지금 4페이지짜리 에세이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걸 지금 한겨레 신문은 이걸 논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글쎄 논문하고 에세이하고는 그렇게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논문은 정말 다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지금 미국에 입시 하려고 그러면 사실은 여기서 미국에 왜냐하면 우리나라 제도하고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저도 미국에 있을 때 보면 미국의 대학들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어떤 요구하는 입시하고 완전히 달라요.
예.
나름대로 거기에 어떤 입학 사정관들이 그 사람의 어떤 그 자원봉사라든지 여러 가지 스펙이라든지 SAT 점수라든지 뭐 등등 여러 가지를 참고를 해서 학생을 선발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외국의 대학 가려면 그런 컨설팅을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한동훈 후보자가 지금 자녀가 국제고 2학년인데 그럼 컨설팅 받은 게 문제가 될까요? 근데 또 안 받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또 친이모가 이 부분에 대한 뭐 도움을 좀 준 것 같은데 그걸 지금 예를 들어서 컨설팅을 받은 것 자체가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것처럼 뭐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너무 특혜 아니냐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 본인의 자녀가 지금 외국의 대학을 가겠다고 해서 그 부분 관련해서 뭔가 도움을 받고 뭔가 스펙을 쌓았다면 그게 불법이라든지 어떤 허위 스펙이 아니라면 그거 자체를 문제 삼을 수 있다는 건 저는 조금의 문제가 이건 너무 과도하게 지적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화면 한번 제가 직접 더 짚어볼게요. 한겨레는 민주당의 김남국, 김영배, 민형배 의원실에서 확인한 바에 따르면, 그래서 컨설팅 얘기를 했는데 이현정 의원님 한번 더 질문을 드릴게요.
네.
근데 앞서 비슷한 취지의 해명을 한동훈 후보자 측도 했거든요. 다음 화면을 볼까요? 언급된 사람, 컨설팅을 준 사람은 후보자 딸의, 자문을 준 사람은 후보자 딸의 친이모고, 컨설팅을 받은 게 잘못된 것도 아니지만 친이모로부터 컨설팅을 받은 사실도 없다. 근데 이제 한겨레의 의혹 얘기는 뭐 컨설팅 받은 것도 잘못된 아니다. 이 부분보다 말을 바꾼 거 아니냐. 이 부분에 좀 포인트 맞추는 것 같더라고요.
글쎄요. 저걸 뭐 예를 들어서 저게 명백하게 말을 바꿨다라고 제가 <laughs> 볼 때는 모르겠습니다. 객관적으로 볼 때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가족 중에서 외국 대학 사정을 좀 잘 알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이모한테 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 그건 뭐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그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무슨 특혜다. 예를 들어서 한동훈 후보자가 예를 들어서 어떤 본인의 지위를 이용한다든지 본인의 어떤 그런 걸 이용을 해서 뭔가 특혜 정기를 했다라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자기들 이모 중에 이모가 예를 들어서 지금 외국 대학에 대해서 사정에 밝다 그러면 당연히 이모한테 물어볼 거 아닙니까? 아니 우리 저 애 어떻게 하면 보낼까? 그럼 이런 이런 거 준비를 하세요. 라고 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인들 예를 들어서 전문가가 있으면 물어보는 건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게 사실 또 컨설팅 아닙니까? 조언을 받는 거.
아니 그러니까요.
예.
컨설팅 받는 게 뭔가 문제가 되나요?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합법적으로 예를 들어서 본인이 뭐 컨설팅 받은 거 왜냐 외국의 대학을 가려면 기본적으로 본인이 알아본 것 이상의 어떤 컨설팅을 받지 않으면 요즘 받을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무슨 취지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직까지도 입시에 활용된 적이 없는 스펙인데다가 위법 소지도 전혀 없기 때문에 단 한 개도 문제될 게 없다는 게 한동훈 후보자 얘기인데.